안녕하십니까. 저는 주 에콰도르 대사를 역임했던 정인균입니다. 제가 에콰도르에 있었던 기간은 2011년 4월부터 2014년 10월까지이니 3년 7개월이라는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에콰도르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동쪽 아마존 밀림에서 서쪽 태평양상의 갈라파고스 제도까지, 북쪽 이바라주에서 남쪽 로하주까지 직접 체험하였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 주제인 생태 다양성의 나라 에콰도르에 대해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에콰도르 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적도의 작은 나라, 안데스 고산지대, 바나나 공화국, 갈라파고스 제도. 제가 2011년 4월 에콰도르에 도착했을 때 첫 인상은 참으로 신비한 나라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제가 경험한 에콰도르는 아마존, 안데스 산지, 태평양 연안, 갈라파고스를 품은 다양성의 나라이고 하루에 4계절이 모두 나타나는 신비한 나라이자 세계의 황금을 가진 풍성한 나라였습니다. 한마디로 에콰도르는 생태 다양성의 나라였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생태적 측면에서 에콰도르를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콰도르에 대해 간략히 알아볼까요? 제가 서두에서 했던 질문 기억나시죠? 에콰도르는 과연 작은 나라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에콰도르는 면적이 28만 평방킬로미터로 한반도보다 크고 영국보다도 더 큰 나라입니다. 적도상에 있어 지도에서 작게 보일 뿐입니다. 인구도 1700만 명에 이르러 상당한 규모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에콰도르는 국명이 특이하지요. 국명의 적도, 즉 스페인어로 에콰도르인 나라로 적도선이 수도 키토를 관통하고 있습니다. 국명의 나라의 가장 큰 특징이 나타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독립 당시 제헌에 의해서 키토 공화국이 국명으로 제안되었으나 당시 세력이 컸던 과야길과 꾸엔카 지역 대표들이 반대하여 중립적인 명칭으로 적도가 국도를 관통한다는 의미에서 적도공화국, 즉 Republic of Ecuador가 채택된 것입니다. 각국의 국기는 단순한 것부터 복잡한 것까지 다양하지만 에콰도르 국기에는 특이하게 한 폭의 그림처럼 국가의 상징들이 등장합니다. 안데스에 사는 콘도르, 태양, 침보라소산, 과야스강, 과야길에서 최초로 제작된 증기선 등이 중요한 상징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주요 도시로는 수도 키토, 경제도시 과야길, 문화도시 꾸엔카 등을 들 수 있는데 키토와 꾸엔카는 공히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주제로 다양성의 나라 에콰도르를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서두에서 에콰도르를 생태 다양성의 나라로 정의했는데 에콰도르는 지리적, 기후적, 생태적, 그리고 인종적, 문화적으로 다양성과 독특성을 지닌 나라입니다. 지리적으로는 크게 4개 지역으로 구분되며 지역마다 독특한 기후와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아마존강의 발원지대인 동쪽 아마존 지역은 12만 평방킬로미터의 열대 우림으로 석유 자원이 많고 원주민 공동체가 존재하는 지역입니다. 동부 6개 주를 포함하고 오리엔테 혹은 아마조니아로 불립니다. 세계에서 평방킬로미터당 생물 다양성이 가장 높은 지역으로서 비록 전체 아마존 면적의 2%에 불과하나 아마존 서식 새의 3분의 1, 지구상에 존재하는 나무종의 10%에 이르는 400여 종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특히 야수니 국립공원은 100만 헥타르 이상의 지역에 중요한 자연유산과 원주민 문화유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안데스 고산 지역으로 중부 10개 주가 포함된 시에라 혹은 안데스입니다. 안데스 산맥을 따라 남북으로 길게 이어진 내륙 고원지대로서 높은 고도, 온화한 기후, 화산이 많고 감자, 옥수수 등이 주로 재배됩니다. 라틴 아메리카의 해방자 시몬 볼리바르가 세계의 전망대라고 불렀던 해발 6268m의 침보라소산이 중남부 리오밤바 근처에 우뚝 솟아 있습니다. 비쿠냐, 야마, 알파카와 같은 토착 동물들의 서식지로서 생태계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질문 하나. 에콰도르에는 저지대도 많은데 왜 숨쉬기도 어려운 고산지대에 몰려 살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적도지역이라 안데스 고산지대에는 항상 봄, 가을 날씨로 기후가 좋고 해발 2500m가 넘으면 모기, 파리들을 비롯하여 병충해가 거의 없으며 넓은 고온지대에 경작하기 좋은 광활한 땅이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서부 7개 주가 포함된 코스타 혹은 리토랄로 불리는 긴 태평양 연안 해안 지역인데 홍수림과 열대우림으로 덮여 있어 수많은 야자수와 거대한 절벽이 있는 따뜻한 열대기후 지역입니다. 북쪽의 에스메랄다스는 아프리카 후손 문화의 중심지로 유명하고 동부 과야길은 카카오, 바나나, 야자수, 쌀 등 수출 작물이 풍부합니다. 마지막으로 본토 서쪽으로 약 1000km 떨어진 태평양 적도 인근에 위치한 갈라파고스로 19개의 화산섬과 주변 암초로 이루어진 군도입니다.
살아있는 자연사 박물관으로 불리며 지구상 서식하는 14종의 거북이 중 11개 종이 서식하고 있고 세계 최고의 자연 생태 학습장이며 국립공원으로 보호되고 있고 1978년 세계 자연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이상 에콰도르의 4개 지역을 살펴봤고, 두 번째로 기후적 다양성인데 고도 차이로 인해 에콰도르 국토 내에 하루에 4계절이 모두 나타나며 좀 더 세분하면 21개 기후대가 존재합니다. 제가 에콰도르 재직 시 코리아 대통령은 아침에 태평양에서 수영하고 기토에서 양복을 입고 점심을 먹은 후 오후에는 안데스 코토박시 설산에서 스키를 즐길 수 있다고 자랑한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지리적 기후적 다양성으로 인해 아름다운 자연환경, 온화한 기후를 가진 에콰도르는 미국 은퇴자들에게 가장 살기 좋은 나라로 선정되고 살기 좋은 도시로서 키토 쿠엔카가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에콰도르의 장수촌 빌카밤바는 세계 5대 장수촌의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로 에콰도르의 생태적 다양성, 즉 생물 다양성을 들 수 있는데 에콰도르가 메가 생물 다양성 국가로서 전 세계 식물 중 10%, 조류 중 18%가 서식하고 있으며 단위 면적당 생물 다양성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생태적 다양성을 보호하기에 26개의 환경보존구역이 설정되어 있고 국립공원이 전 국토의 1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기후적 특성으로 인해 바나나, 카카오, 장미 등 농작물 재배에 유리한 여건이기도 합니다. 넷째로 인종적, 민족적으로 다양한데 에콰도르는 다민족, 다인종 국가로서 메스티조가 77.5%, 원주민이 7.7%, 해안 지역에 사는 몬투비오가 7.7%, 흑인이 4.8%, 기타 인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대륙 발견 후 유럽계 이민자, 아프리카 흑인의 유입으로 다양한 혼혈이 이루어져서 그야말로 신인류의 탄생으로 부를 만큼 다양한 인종이 출현하였고 인구 구성에서 그만큼 다양해졌습니다. 2008년 현행 헌법은 이러한 에콰도르의 상호문화성과 다민족성을 강조하고 있고 공식 언어는 스페인어이나 키초아와 수아로를 문화적으로 스페인어와 동등한 공식 언어로 인정하고 있으며 다른 원주민 언어들도 법이 정한 기준에 따라서 거주 지역에서 공용어 자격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화적 다양성입니다. 지리적, 기후적, 생태적 다양성과 인종적, 언어적 다양성은 에콰도르 문화적 다양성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14개 종족, 18개 부족의 원주민이 존재하고 원주민어는 8개 어족, 14개 언어로 분류하는데, 이러한 인종적 다양성과 언어적 다양성은 각기 고유한 문화와 전통으로 이어집니다. 크게는 토착 원주민 문화, 메스티조 문화, 아프리카계 후손 문화로 대별되는데, 에콰도르의 이러한 문화적 다양성은 다양한 민족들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살아가는 복합적인 정체성의 표현입니다. 이상과 같이 에콰도르는 참으로 다양성의 나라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다양성의 가치를 제일 먼저 알아보고 연구한 역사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독일의 지리학자이자 박물학자인 알렉산더 폰 훔볼트입니다. 훔볼트는 1799년부터 1804년까지 에콰도르를 포함한 남미를 탐험하고 역사에 남을 중요한 과학적 발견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를 1807년 식물지리학에 관한 고찰로 출간하여 큰 명성을 얻었고 지리학, 기후학, 생태학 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에 따라 훔볼트 해류, 훔볼트 펭귄 등과 같은 지리학과 동식물학 분야에서 그 이름이 많이 헌정되기도 했습니다. 훔볼트는 1802년 탐사단을 이끌고 키토에 도착하여 6개월간 화산들을 조사했는데 각종 악조건을 극복하고 5897m의 코토팍시 산과 6268m의 침보라소 산을 최초로 등정했습니다. 훔볼트는 고산지대에서의 식물, 기후, 지리적 특성, 화산대 등을 철저히 조사했는데 꼼꼼하게 기록한 내용은 사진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는 기후와 고도가 식물의 분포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그에 따라 열대, 아열대, 온대, 한대 등의 기후대를 제시하였습니다. 그는 기후와 생태계를 상호작용하는 복합적인 시스템으로 이해했으며 이는 생태학적 사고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훔볼트에 대해 찰스 다윈은 훔볼트가 없었다면 비글호를 타지 않았을 것이고 종후기원을 쓸 수 없었을 것이다 하고 했고, 시몬 볼리바르는 모든 정복자가 남아메리카에서 한 일을 다 합해도 훔볼트 한 사람이 한 일보다 적다고 평가했습니다. 훔볼트는 한마디로 말해 에콰도르 생태학 연구의 원조였습니다. 따라서 에콰도르 생태 환경을 이야기할 때 훔볼트는 언급하지 않을 수 없는 위대한 인물이라 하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에콰도르는 세 개의 황금을 가진 신비한 나라라고 했죠. 여기서 말하는 세 개의 황금은 노란 황금, 금, 녹색 황금, 바나나, 검은 황금, 석유를 말합니다. 그런 면에서 에콰도르는 확실히 축복받는 나라입니다. 참고로 에콰도르에서 현지인들이 요리용으로 많이 먹는 바나나 색깔이 베르데, 녹색입니다. 우선 에콰도르는 금을 비롯한 은, 구리, 몰리브덴 등 광물 자원이 풍부한 나라입니다.
금, 은, 구리의 매장량은 약 300억 달러 규모로 추정되고 특히 광물이 지표면과 낮은 지하에 매장되어 있어 경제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요 광물은 남부 안데스 지역에서 생산됩니다. 두 번째 황금은 녹색 황금 바나나인데 에콰도르 산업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에콰도르는 세계 최대 바나나 수출국으로서 바나나 공화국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 2023년 수출액이 37.8억 달러, 2024년 수출액이 36.6억 달러에 이르며 이는 전 세계 바나나 수출액의 28 내지 31%를 차지합니다. 태평양 연안의 과야스, 로스리오스, 엘오로 등 3개 주의 전체 경작지의 90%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에콰도르는 플란테이션 농업의 대표적인 국가로서 바나나, 카카오, 커피를 생산하는데 바나나 플랜테이션 농업은 돌, 치키타 등 외국 자본이 관계되어 있어 노동 착취, 환경오염 등의 문제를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에콰도르 정부는 지속가능 농업, 공정노동 관행을 강조하고 있는데 현 노보아 대통령은 바나나 재벌 노보아 그룹 출신으로 유명합니다. 바나나와 더불어 에콰도르의 대표적인 농작물은 카카오와 장미가 있습니다. 세계 최고 품질의 에콰도르 장미는 큰 꽃송이와 굵은 줄기, 선명한 색상이 특징인데 2023년 99개국에 7.3억 포를 수출하였습니다. 주요 재배지인 까얀베와 코토팍시가 일조량이 풍부하고 연중 기온 변화가 거의 없는 적도의 안데스 고온지대이기 때문에 양질의 장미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은 황금 석유인데 에콰도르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2023년 기준 에콰도르 원유 확인 매장량은 약 82.7억 배럴로 남미에서 베네수엘라, 브라질에 이어 3위입니다. 2024년 기준 하루 48만 내지 49만 배럴을 생산하고 있는데 원유 수출은 에콰도르 정부의 최대 수입원으로 2024년 81.8억 달러의 원유를 수출하였으며 이는 2024년 전체 정부 수입의 23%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에콰도르 석유 산업은 유전 노후와 기술 부족, 투자 부족으로 생산이 장기간 정체되고 생산성이 저하되고 있습니다. 석유는 에콰도르 경제의 사실적인 위치에 있으나 아마존 지역 야수니 국립공원의 석유 개발 문제는 국립공원의 생태 환경 보호라는 명제 앞에 또 다른 도전이 되었습니다. 2007년 코리아 대통령은 야수니 국립공원이 자랑하는 생물 다양성과 고립 원주민 부족들을 보호하기 위해 야수니 ITT 혹은 블록 43에 묻힌 석유를 국제사회에서 약 3.6억 달러 보상받는 조건으로 채굴하지 않는다는 약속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2013년까지 약속된 기금은 1.7억 달러에 그쳤고 결국 이 이니셔티브는 중단되었습니다. 그 후 2016년부터 석유 시추가 재개되었고 계속 개발 지역이 확장됨에 따라 야수니 국립공원 생태계가 파괴되었습니다. 결국 2023년 8월 20일 에콰도르 국민투표에서 59 내지 60%의 찬성으로 블록 43 내 석유 채굴을 영구 금지하였으며 1년 내 기존 인프라를 철거하도록 의무화하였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1년 내에 이전 폐쇄가 어려운 데다 원주민들의 공동체가 반발하고 이미 진행된 시추 활동으로 토양 수질오염, 생태계 파괴가 이루어져 완전한 복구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살아있는 자연사 박물관이라고 불리는 갈라파고스의 생태 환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갈라파고스는 본토에서 약 1000km 떨어진 태평양상의 적도 근처에 위치하는 약 19개의 섬과 작은 섬들로 이루어진 화산으로 탄생한 군도입니다. 면적은 약 8,000평방킬로미터이며 약 3만 명이 산타크루스, 산크리스토발 등 섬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갈라파고스는 태평양에 고립된 위치와 기후로 인해 고유종이 매우 많은 독특한 생태계를 이루고 있으며 땅거북, 바다 이구아나, 부비새, 핀치새 등이 서식하는 세계적 생물 다양성의 보고입니다. 이에 따라 1978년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에 등재되었으며 에콰도르 정부는 갈라파고스 해양보호구역을 설정하여 운영하고 입도 허가제, 까다로운 거주 허가제로 섬에 대한 접근을 제한하며 다양한 생태보호 정책을 시행 중에 있습니다. 갈라파고스의 제도와 관련하여 기억해야 할 인물로 찰스 다윈이 있습니다. 다윈은 비글호의 자연사학자로 1835년 9월 갈라파고스 제도를 방문하여 약 5주간 체류하면서 갈라파고스의 고립성과 독특한 생태계를 주목하고 거북, 바다 이구아나, 핀치 등 다양한 동식물을 관찰하고 연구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다윈은 진화론에 대한 아이디어를 구체화했는데 생물들이 생존에 유리한 특성을 가진 개체들이 더 많이 살아남고 그 특성들이 자손에게 전해진다는 자연선택 이론, 갈라파고스 제도의 다양한 생물들이 같은 조상을 가지고 있지만 각 섬의 환경에 적응하면서 조금씩 다른 모습으로 진화했다는 종의 변이 이론을 발전시켰습니다. 다윈은 1859년 종의 기원을 발간하여 이러한 이론을 체계화하였으며 현대 생물학 발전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찰스 다윈의 업적을 기려 1964년 찰스 다윈 생물학 연구소가 산타크루스 섬에 설립되었고, 현지 및 외국 과학자들이 갈라파고스 제도의 생태계 보존을 위해 연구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갈라파고스의 독특한 생태계는 인간의 활동이 증가하고 외래종이 유입됨에 따라 파괴되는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해적, 포경선, 탐험대의 방문 등 인간의 활동인데, 해적들이 거북을 남획하고 거북 알을 약탈함으로 인해 거북 개체수가 급감하거나 멸종되었습니다. 또한 인간에 의한 고양이, 쥐, 염소, 돼지 등 외래종의 유입으로 토착 동물들에게 심각한 위협이 되었고 서식지 파괴 등 식물 생태계가 교란되었습니다. 에콰도르 작가 세바스찬 도노소는 그 책 갈라파고스 해적에서 17, 18세기 신대륙 태평양 해안에서 활동하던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 출신 해적들이 약탈 후 갈라파고스 제도에 은신하여 보급기지, 전리품 은닉 장소로 이용했는데, 갈라파고스는 스페인의 감시가 어려운 마지막 경계선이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매우 유리한 위치였다고 쓰고 있습니다. 개체수가 급감된 거북은 갈라파고스 국립공원과 여러 국제환경단체들에 의해 복원작업이 시작됩니다. 갈라파고스 보존센터는 매년 약 4,000마리 이상의 거북을 인공부화하여 방사하였으며 고양이, 쥐, 염소 등 외래종 거래 제거 작업도 병행하였습니다. 20세기 후반 이후 갈라파고스 거북 개체수는 안정세로 회복이 됩니다. 2020년 기준으로 약 5만 마리의 거북이 갈라파고스 제도에서 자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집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나라도 코이카의 태양광 발전소 건설을 통해 갈라파고스의 이러한 생태계 보존 노력에 동참하였습니다. 에콰도르 정부는 2007년부터 갈라파고스 제로 화석 연료 정책을 공식 추진하였는데 2040년까지 섬 전체의 화석 연료 사용을 금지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갈라파고스의 민감한 생태계를 보호하고 화석연료에 의한 유출사고 위험을 줄이기 위한 정책으로 모든 부분에서 신재생 에너지를 기반으로 운영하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코이카는 약 1,000만 불 규모 무상 원조 사업으로 2011년부터 에콰도르 정부와 협력하여 산타크루즈 섬의 푸에르토 아유라 지역에 1.52메가와트 용량의 태양광 발전소를 건설하고 2014년 5월부터 발전을 시작하였습니다. 이 태양광 사업은 갈라파고스에 건설된 최초의 태양광 발전소로 산타크루스 섬과 발트라 공항 지역의 디젤 발전 의존도를 크게 낮추었습니다. 태양광 발전소 건설은 제가 에콰도르에 있을 때 시행된 ODA 사업으로 갈라파고스의 세계 자연유산 보존과 제로 화석연료 정책에 기여하는 매우 의미 있는 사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갈라파고스를 끝으로 생태 다양성의 나라 에콰도르에 대한 탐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제약으로 더 다양한 이야기를 하지 못한 것이 아쉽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지구상에서 자연 풍광과 생태계가 가장 다양하고 풍부한 나라의 하나가 에콰도르이며, 여러분도 이 신비하고 매력적인 나라를 꼭 만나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